오늘은 블레셋의 거인들, 블레셋의 거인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이제 연대기 성경이 21장으로 이렇게 건너뛰었는데, 여기에는 이제 다윗 시대의 전쟁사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평생 전쟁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오늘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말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모압, 에돔, 아모리족들과의 전쟁이 이제 계속됐어요. 그런데 이 성경에서 이렇게 전쟁에 대한 말씀을 하는 것은 단순히 오늘날과 같이 세력만 뻗치는 그러한 그 전쟁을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지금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셔서 이 가나안 땅을 지키는 일은 단순히 땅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역을 말하는 겁니다. 이 세상이 다 하나님의 땅이었고 하나님의 백성들이었는데 사탄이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를 죄짓게 하니까 다 저주를 받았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주신 땅도 다 저주를 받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인데 이게 사탄의 것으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이 하나님의 것으로 다시 되찾기 위해서 바로 이 지구상의 이 가나안 땅, 가장 악한 자들이 있던 그 땅을 선민에게 주어서 선민들이 악한 자들을 쳐부수고 하나님의 나라를 거기서부터 세워나가는 이러한 영적 전쟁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제국주의자들이 자꾸 자기들 나라의 세력을 뻗치고 이웃나라 땅을 쳐서 빼앗고 하는, 물론 그것도 배후에 사탄의 역사가 있지만 이 이스라엘과 주변 나라의 전쟁은 바로 하나님이 그런 영적인 원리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되찾고 사람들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겠다 하는 영적인 메시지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중에 이제 오늘은 이 블레셋과의 또 싸움이 벌어졌다. 이 블레셋은 가나안 땅의 그 지중해변 한쪽으로, 오늘날로 말하면 가자지구 쪽이 블레셋 땅이었어요. 그대로.
그리고 이 나머지 땅은 이제 가나안족들이라고 해서 일곱 족속들이 이제 가나안 땅 대부분을 다 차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뿌리가 같아요. 블레셋 쪽이나 가나안족이 다 뿌리가 같아요. 이게 누구로부터 뿌리가 됐느냐? 함으로부터 뿌리가 된 거예요. 함의 네 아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 넷째 아들이 가나안이에요. 그리고 이 블레셋도 <clears throat> 그 셋째 아들의 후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이 블레셋 지역의 거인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은 성경에 상당히 숨어있는 비밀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바로 다윗이 쳐부수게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은 <clears throat> 앞에서도 우리가 말씀을 상고했지만 앞으로 다윗의 자손에게 왕위를 영원히 주고 그 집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 그러셨어요. 그게 바로 메시아거든요. 메시아를 다윗의 자손으로 보내셔서 다윗의 왕권을 예수님이 영원히 이어가고 다윗의 나라를 예수님이 영원히 세워주신다 그래요. 그 예언이에요. 거기에 지금 다윗과 대적이 된 이 거인들, 이들을 오늘 멸하고 있다는 내용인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영적으로 단순히 거인들을 쳤다, 이거 아무 의미 없어요. 왜 거인들을 치게 됐는지 의미를 깨달아야 돼요. 첫째, 15절에 보면 블레셋 거인들의 영적 정체를 좀 알아야 돼요. <clears throat> 근데 이들이 <clears throat> 이스라엘을 먼저 공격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다윗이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웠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느냐? 다윗이 피곤하매 그랬어요. 이 말을 피곤하다면 전쟁터에서 피곤하다는 건 뭐예요? 진다는 거죠. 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말 처음 듣죠. 다윗이 어디 나가서 피곤해서 졌다 이런 말이 없어요. 그럼 오늘 본문에 그게 딱 나와요. 그럼 뭘 의미하느냐? 바로 여기에 이 거인들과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한계가 왔어요. 그러면 다윗이 과거에는 어떻게 싸웠는가를 우리가 돌아보면 아는데, 다윗이 소년 때 자기 형들 먹을 거 갖다 주러 전쟁터에 심부름 왔다가 골리앗을 봤어요. 블레셋의 골리앗 장군. 그가 거대한 <clears throat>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군인들은 사울로부터 모두가 다 벌벌 떨고 아무도 나서지를 못하는 거예요. 너희들 대표로 한 사람 나와라. 1대1로 싸워서 이기는 편이 다 이기는 거다. 그렇게 했는데 아무도 못 나와요. 그때 소년 다윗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감히 네가 이렇게 모멸을 하느냐 하면서 그거를 쳐서 죽이는데, 그때 어떻게 했어요? 성령 충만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나이도 들었겠지만 그가 영적으로 미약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피곤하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 성경에서 이 뿌리가 어디서부터 나오고 있느냐? 네피림으로부터 나오고 있어요. 거인은. 이 네피림이 바로 거인이라는 의미가 있고, 더구나 그 뿌리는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결혼해서 낳은 자식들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벌써 악의 세력이 거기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나안 땅에 바로 네피림의 후손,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는데 그들은 거대한 자들이다라고 그 이스라엘 정탐꾼들 중에 보고를 해요. 그러니까 이미 이 가나안 땅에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들이 거기 자리 잡고 <clears throat> 이 가나안 땅을 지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블레셋도 내내 이 함의 자손들, 이 가나안족과 형제지간, 이게 다 그 피가 섞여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네피림은 훨씬 이전에, 노아 시대보다 훨씬 이전. 거기서 또 누가 나와요? 창세기 10장에 보면 니므롯이라는 영걸이 나왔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가 바로 세계 최초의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일으킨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영적으로 악의 뿌리들이 다 이렇게 내려오고, 지금의 이라크 지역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발상지인데 거기서 가나안 땅 쪽으로 내려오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또 거기 에집트와 또 에디오피아가 다 그 뿌리들이에요. 중동 일대를 차지하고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거기에 지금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다가 이스라엘을 심으시고 최초의 강한 자 다윗을 거기다가 심어놨는데 다윗이 지금 피곤하다는 거예요. 이 영적 싸움에 아무리 강했어도 우리가 영적으로 성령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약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결국 다윗이 그 다음에 보면 이 전쟁사 중에 바로 밧세바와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이 여기서 나와요. 이 전쟁사 속에서. 자기는 전쟁 안 나가고 왕궁에서 잠자다 일어나가지고 목욕하는 여인을 보고 간음을 저지르고, 그 충직한 그 여자의 남편이 충직한 부하였는데 전쟁터 깊숙이 집어넣어서 죽이고, 다윗이 이렇게 완전히 사탄짓을 하는 범죄를 저지르는 것도 바로 이 안에 들어있어요. <clears throat> 피곤함에, 이게 그냥 써놓은 말이 아니에요. 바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범죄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16절, 17절에 보면 블레셋 거인들의 행악을 보게 돼요. 거인들을 지금 계속 소개해요. 그런데 이스비 보놉이라고 하는 사람이 300세겔의 그 노창을 들고 새 칼을 들고 다윗을 죽이려 했다, 이렇게 나와요. 그 얼마나 강력한 힘을 소유한 자인가를 알 수가 있죠. 다윗이 그 앞에서 꼼짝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년 때와 지금 완전히 180도 달라졌죠. 그래서 그 부하가 나타나서 죽였다 그랬고, 또 여기 보면 다윗을 뭐라고 그 부하가 소개해요. 이스라엘의 등불이라 그랬어요. 다윗이 죽으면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진다 그랬어요. 그는 단순한 말이 아니에요. 다윗의 자손이 영원한 메시아 등불로 오셨는데 다윗이 죽고 나면 그 메시아가 끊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아주 영적으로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메시아가 이 땅을 오셔서 바로 그 악한 거인족을 쳐야지 이 땅에 빛이 제대로 비치는 건데, 다윗이 지금 약해져서 오히려 그들에게 죽임을 당할 위기에 있다는 거예요. 또 여기 보면 <clears throat> 그 거인들이 이렇게 초점을 누구에게 맞췄느냐? 다윗에게 맞추고 있다는 걸 깨달아야 돼요. 그렇잖아요? 다 다윗을 향해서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피곤하고 적은 너무 강해서 다윗이 죽음의 위기에 있다. 이게 바로 이 세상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결말은 그렇지 않았어요. 여기 세 번째 18절부터 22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블레셋 거인들의 말로를 이렇게 보여줘요. <clears throat> 십부개라는 사람이 거인족의 아들 삽을 쳐서 죽였다 그랬고, 또 엘하난이라는 사람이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라는 거인을 죽였는데 그가 창자루가 베틀채같이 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죽였던 골리앗 그의 아우가 지금 여기에 와 있다는 거예요. 또 요나단이라는 사람이 육손 육발을 가진 거인을 죽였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결론은 뭐라고 그랬어요? 22절에 보니까 끝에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결국은 이겼다는 거잖아요. 다윗 혼자만 가지고는 질 수밖에 없었는데 그의 부하들이 다윗을 감싸 안고 함께 총 공격해서 거인족을 다 죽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짧은 본문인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성경을 해석하는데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에 하나님 선민을 심으신 것은 이런 결과를 거두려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통해서 악의 세력을 쳐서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그걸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 다윗의 자손으로. 잠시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지만 오히려 그것이 사탄을 이기는 진정한 메시아가 되셔서 인류의 죄를 다 해결해 주시고 장차 다시 오시면 모든 사탄과 악의 무리를 멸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구원해서 이 땅의 영원한 왕으로 예수님이 서실 것을 예언하는 말씀. 꼭 믿으시고 이 영적 싸움에서 우리도 날마다 순간마다 싸우고 있다는 거 깨닫고 성령으로 충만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